자, 안녕하십니까, 곧내집 송피디입니다.
오늘 하루 끌려온 노피디라고 합니다.
제가 자그마치 한 십, 한 사, 오 년 전쯤에 제 이제 새끼 피디로 데리고 있, 아, 제 막내 피디로 데리고 있었던 그 돌쇠와도 같은 내구도가 튼튼해요.
마실 것도 없나요?
어, 뭐 맞, 맞을 게 없냐고?
아, 마실 것도 없...
맞을 건 많지.
아,
내가 때리면 되니까 이렇게. 자, 자, 내구도가 튼튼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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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굉장히 그 온화하고 굉장히 그 평화주의자로서 굉장히 그 뭐랄까
알 사람은 알겠죠. 것도 없...
맞을 건 많지.
아,
내가 때리면 되니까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우리 노피디 같은 경우는 현재 뭐 제작하고 있죠?
지금은 쉬고 있고요. 네, 쉬고 있어요.
쉬고 있으니까 나왔지, 그지? 그렇습니다. 쉬고 굉장히 쉬고 계시는 노피디였습니다. 노피디 근황 토크 끝! 쉬고 있는 관계로. <laughs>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삶에 여유가 많은 친구예요. 네. 오늘 가는 곳은 어디죠? 그래서?
어디 가는 거예요, 근데?
공식 질문입니다. 오늘 가는 곳은 어디입니까?
평택!
평택! 그렇죠. 평택에 어디?
어디예요? 질문이 있는데 무엇을 하는 곳인지 알고 가시는 건가요?
네, 말씀하세요. 아니요. 가서 아는 거죠, 우리는.
아무런 사전 정보 없이 가시는 건가요?
내가 사전 정보를 갖고 가면 현실적인 리액션이 안 나옵니다.
아,
네, 내 철칙이에요. 현장에서 진짜 현실적인 내가 직접 봤을 때 우와 하는 리액션이 나와줘야 되거든. 어머나! 와, 이거 뭐야? 와, 우와, 야, 어머나. 지금 뭐 일단은 평택으로 가고 있는데 평택 같은 경우는 확실히 머네요. 네, 뭐 거의 지금 여행 가는 기분이에요. 어, 경부고속도로 대전 오산. 이 대전으로 가는 건 오산이다. 제가 경부고속도로까지 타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음성 서평택으로 가네요. 서평택으로 가라는 이런 음성이 들리고 있습니다. 아, 안 돼! 자, 이백삼십 송탄, 진짜 송탄 방향이네. 아, 이거 평택까지 내려와서 이거를 타운하우스에 살려는 사람 있으려나? 동광아파트 방면이네요. 평택시청, 법원, 검찰청이 직진으로 가면 있네요. 주변에 아파트가 있으니까 기본적인 인프라는 다 갖춰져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면서 이마트 이런 거는 못 본 것 같아요.
아, 대형마트는 못 봤어 진짜. 자, 어 이거 뭐야? 어휴, 산이 깎아지게 이렇게 막. 라온힐 테라스 하우스네요. 라온힐이네요, 거기가. 도착했네요. 라온힐 테라스 하우스. 이제 일단 라온힐 몇 평입니까?
네. 여기는 지금 건평은 삼십팔 평이고요. 대지는 도로 포함해서 백이십육 평.
음.
그리고 여기 지금 도로를 빼고 요 건물이 앉은 땅은 백이십 평 정도. 바닥은 지금 한 이십일 평 정도 나오시면 돼요.
아.
여기 지금 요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해서 사억 구천팔백이고요.
사억대, 사억대라고 해야 되겠네요.
네, 사억대. 네네.
오억인데?
<laughs> 요 건물과 땅값과 여기 조경, 그리고 요 안에 실내 지금 저희 시스템 에어컨 지금 다섯 대 들어가 있고, 이런 인덕션이나 이런 보이는 움직이지 않는 모든 가구를 포함된 금액입니다.
<laughs> 음. 시설. 음.
대출은 지금 보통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 나오거든요. 근데 사실 감정가가 저, 아직 여기 준공이 안 났기 때문에 정확하게 받은 건 아니에요.
칠십 퍼센트. 음.
근데 이제 보통 분양가보다는 감정가가 거의 엇비슷하게 나오거나 조금 적, 좀 적게 나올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대출은 좀 여유 있게 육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육십 퍼센트.
예, 저희가 한 칠십 퍼센트까지는 맞춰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이 집 가장 큰 장점은 그러면?
주변이 다 개발이 되고 있는 택지개발지구가 있고요.
음. 음.
주변에 또 산업단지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 여기는 추후에, 어, 입, 입주해 사시면 집값 상승까지도 어, 바라볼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주변 인프라는 바로 옆에 신천지구가 여기 도보로 한 오 분, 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음.
그 지제역까지 차량으로 자차로 한 오 분 거리, 평택의 신도시의 인프라는 그대로 다 사용하시면서 전원의 또 낭만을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자, 안녕하십니까. 곧내집 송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라온힐, 여기 뭐 평택이에요. 제가 집에서부터 오는데 굉장히 먼 거리를 왔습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평택 가려면 말이죠, 어, 천안, 뭐 대전, 뭐 부산, 뭐 이런 데 내려갈 때 평택은 지나가는 도시였어요. <laughs> 근데 평택에 와서 이런 또 예쁘게 지은, 이거 좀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 좀 보세요 다시. 아, 그렇죠. 집이 기가 막히네요. 그냥 한번 이제 들어가면서 한번 볼 텐데, 어, 여기 음, 주차 공간이 한 대인데 요거를 한 대 정도는 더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대. 여기 정원이 어, 예쁘게 돼 있어요. 그죠? 요런 정원 굉장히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만약에 잔디가 싫으면 나는 여기 다 주차장으로 할 것 같아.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그죠? 여기 딱 여기 나무, 아, 여기 나무 죽이지 않습니까? 이것도 다 주나 봐요. 여기, 자, 여기 방부목 데크 기본 깔려 있나 봐요. 다 앞에 데크 깔아놓고 여기서 이제 고기 구워 먹어라. 그쵸?
저것도 주는 거예요.
아, 요거는 달라고 하면 줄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그리고 뒤로 돌아가 봅시다 또. 어, 이거 뭐 스타코 머시기 뭐 이런 그런 건가 봐요. 어, 시래기 겁나, 어우 뜨거. 시래기 겁나게 돌아가네요. 어, 이거 뭐야? 어, 엘피지인가 봐요. 엘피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네, 아쉽습니다. 여기, 아, 이런 거 벽돌이에요, 벽돌. 이거 이만, 이만의 벽돌 하나가 이게 뭐 한 삼십 센티미터 넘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요거, 아, 요거 그렇죠. 정원에 물 주라고 연결 안 돼 있었어요. 이렇게 츠츠츠츠. 그렇죠. 총싸움 할 때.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 시대 최고의 디자이너. 아, 이 시대 최고의 디자이너신가요? 처음 듣는데. 라온힐 테라스하우스 이분이 했대요. 뭐 그래, 그렇다나 봐요. 하, 어. 오, 야, 이 창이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입구가 push and pull 타입 요거. 네, 그리고 이제 봤죠? 네, 궁금하신 분은 곧내집 인테리어 여기 어때를 시청하시면 됩니다. 입구가 조금 좁네요, 그죠? 입구가 조금 좁습니다. 아, 신발장이 한 칸 반이네요. 어, 한 칸 반. 여기 요렇게 창이 하나 들어갔고, 여기는 벽지. 요건 벽지입니다. 자, 길이를 재겠, 재겠습니다. 일 점 오 일 미터 정도 되는 공간이에요. 삼연동 슬라이딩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디 거냐? 영림 주식회사 영림이에요. 자, 이렇게 망입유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요쪽은 주방 쪽 어, 꺾어주시고, 또 요쪽은 거실 쪽입니다. 자, 그러면 안으로 거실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마자 아, 거실이에요. 에어컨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거실이 아, 생각보다 조금 좁은 느낌이에요. 이 타일이죠? 무슨 포세린 타일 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뭐 폴리싱 타일 뭐 비슷한 뭐 이런 건가 봐요. 딱 보시면 자, 그렇죠. 요쪽 벽, 요거 아트 월처럼 이렇게, 요거는 타일, 네. 바닥에 있는 타일이랑 비슷한 재질인 것 같습니다. 이게 티비 여기 아트 월 달라고 벽걸이로 딱 달려있네요. 그죠? 이쪽이 바로 소파 자리. 소파를 이렇게 이렇게 놔야 된다고 집을 구조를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꼭. 그죠? 여기서 이렇게 꽤 넓은 소파입니다. 이거 무슨 뭐 전시용 소파 이런 건 아니에요. 어디 요 절반 많은 거 딱 놓고선 소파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건 느낌이 좀 딱, 아, 이거 약간 미용실 느낌이, 미용실 느낌. 자, 그리고 이쪽 딱 오시면 그렇죠. 여기가 저 정원 방향. 여기는 케이씨씨, 케이씨씨 창입니다. 이 창 같은 경우는 아, 이 양쪽으로 이렇게 열리게 돼 있네. 이렇게 양쪽으로 열고 나가면 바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나갈 수는 있는데, 예, 뭐 추천드리지, 으악! 으악! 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렇게 나가지 마세요. 정원 쪽으로 연결된 창에 샤시가 이렇게 나 있고요. 여기 신기한 게 여기도 이런 식으로 기역자로 창을 내놨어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린 창이 아니고 내 생각인데 이쪽이 남쪽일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자, 봅시다. 어, 이쪽이 남쪽이네요. 북쪽 남쪽이니까 여기는 서쪽이겠죠. 제 말 맞지 않습니까? 딱 맞죠? 서양일 거야 내가 볼 때. 왜냐면 잘 생각해봐. 너 해가 넘어가면은 지금 시간이 세 시잖아. 해가 이렇게 넘어오고 있잖아. 서쪽인 거야. 그렇죠? 여기 코콤. 네, 띵동. 네, 보여주세요. 아, 보이 잘 보이겠죠? 코콤 보여? 보여요? 네, 네, 잘 보이겠죠? 다시 누르면 네. 에이씨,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여기 어 이거 뭐야? 헤, 헤너시스? 헤너시스라는 건 어디, 어디 브랜드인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이게 저, 저 있어요. 이게 거실 넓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거실 넓이. 바닥에 있는 요 타일로도 계산을 할 수 있지만 제가 요거 샀으니까 정확하게 제가 재고 자, 자, 어, 이거 뭐야, 생각보다 안 좁은데? 사 미터에 삼 점 육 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좀 약간 이렇게 구조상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개방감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근데 약간 포근한 느낌 이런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갔잖아, 그지? 음, 좀 느낌상으로는 좀 좁아 보일 수 있다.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까지 안 좁다. 주방, 주방 쪽으로 갑니다. 주방, 어, 가기 전에 여기 화장실이 있네요. 자, 일 층에, 어, 여기, 아, 이렇게 파란 문이 있어요. 파란 문. 뭐, 이게 기, 이게 굉장히 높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높은, 이게, 그지?
어, 내가 그렇게 작은 사람이 아니에요. 어, 네. <laughs> 그래서 여기 문 딱 열고 들어가면, 네, 아, 여기 간이 화장실, 진짜 딱 간이 화장실이에요. 딱 볼일만 볼 수 있어. 세면대도 없어. 손도 못 닦아. 세면대만 딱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세면대 놓을 자리가 없습니다. 제가 딱 되게 중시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밖에서부터 내가 창 보면서 왔어. 아, 막 이러면서 왔단 말이지. 왔는데 문 열고 딱 들어갔는데 화장실 막 이 층 올라가야 돼. 아, 이러면 힘들죠. 아, 이씨, 큰일 났어. 아, 그런 화장실 공간. 여기 딱 이 그거예요. 그 계단 밑 공간을 화장실로 활용했다. 구조가 신기해. 여기는 이렇게 약간 날개처럼 이렇게 생긴 구조야, 그지? 이렇게 디귿 디귿자 이게 날개처럼 생긴 구조인데 이런 걸 저기 뭐 약간 학익진? 아, 화장실 넓이를 안 쟀네요. 화장실 넓이를 제가 한번 재야 되나요? 네, 한번 재볼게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자, 보시면 일 점 육에 구십 센티미터. 주필이는 들어가서 때리기 힘들 수 있다. 아, 주방이 굉장히 괜찮아요. 예뻐요. 바닥은 다 타일로 통일이 돼 있어요. 주방 가구들은 한샘 거라고 합니다. 엠시스라고 써 있어요. 한샘 엠시스 여기 써 있죠. 예, 인조대리석은 그렇죠. 쭉 디귿자로 연결됐지 않습니까? 이 연결 부위를 봐야 돼요. 이게 연마가 잘 됐나 안 됐나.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모양이 들어간 이런 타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항아리 모양 같은 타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 하츠 스마트 수동 필터 세척이 뭐야, 좋아 보이는데? 어, 일단 잘 돌고요. 하츠 스마트 수동이 있고 필터 세척이 있네요. 뭐 이런 뭐 좋은 건가 봐요. 하츠 겁니다. 여기는 엠시스 한샘 거 삼 구짜리 이런 인덕션 전기 레인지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 하나 있고, 어, 자, 여기 하나 있단 말이죠. 이제 여기서 요리를 메인으로 하고, 여기에는 이제 우리 전골이나 이런 거 끓여 먹을 때 여기다 놓고 따뜻한 상태에서 먹어라. 어, 창이 여기 하나 나 있고 여기 하나 나 있고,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창이 있네요. 이렇게 양쪽으로 창이 있어요. 어, 좋은데. 이쪽은 뒤로 나가는 문이죠. 이렇게. 어? 아, 나는 창을 두 개를 섞어 쓴 데는 처음 봤어요. 저건 케이씨씨, 요거는 지인. 이거 뭐야? 아, 이거는 안 빠지네요. 요건 빠져요. 요건 이제 밥솥. 밥솥 놓으라고 밥솥이 놔져 있어, 진짜로. 밥을 해 먹나 봐요. 여기서 진짜로. 어, 안 해 먹네요. 여기 이렇게 창이, 아, 이렇게 표시해주면 좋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싱크대 열리는 데 좀 표시 좀 해줬으면 좋겠어. 자, 이쪽은 냉장고 자리인데 냉장고가 하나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자, 냉장고 자리라고 이렇게 장을 짜놓은 거네. 이렇게 아쉬우면 여기다 하나 더 놔도 되지 않나. 요, 요 공간 있지 않습니까? 코드도 나와 있어요. 넓이를 재볼게요. 보시면 삼 점 칠에 삼 점 일 정도 되는 공간이에요. 삼 점 칠에 삼 점 일 정도. 좁지도 넓지도 않은 정도의 주방이다. 아, 여기는 일 층에 방이 없어서 항상 아쉬워했는데 여기가 제가 볼 때는 안방 느낌일 것 같은데 안방입니다. 이 층에 방이 어떻게 있는지 모르니까 안방인 것 같고, 이쪽에 한쪽에 붙박이장이 쫙 들어가 있어요. 자, 한 칸. 자, 여기 두 칸. 자, 세 칸. 여기 네 칸.
뭐 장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일 층에 이 정도 장이면은. 바닥은 강마루래요. 이렇게 이 정원 쪽으로 연결된 이런 창이 있는 거예요. 침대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여기 이렇게 딱 쪼갠 거예요. 쪼개가지고 요 뒤에는 화장실, 안방 화장실로 썼다. 침대가 이쪽 공간으로 이렇게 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뭐 침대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네요. 여기 이렇게 시공이 돼 있어요. 무조건 이렇게 놓고 주무셔야 됩니다. 이쪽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화장실 방향이고, 이쪽이 이제 문 열자마자 딱 들어오면 있는 게 파우더 룸이네요. 한쪽을 화장실로 하고 한쪽을 이렇게 파우더 룸 공간으로 만들어 놨다. 자, 여기 이렇게 인조대리석으로 여기는 돼 있고, 이제 서랍이겠죠? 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공간인데 여기 문, 문 아까 제가 저 높이 얘기했는데 이 정도 높이가 나와야 정상인 거예요. 제가 그렇게 작은 사람이 아니에요. 어. 들어와서 보시면은 좀 약간 어둡게 인테리어를 했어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기 위해서인지 모르겠는데 골드, 골드 보이시나요 여기? 골드, 골드 이렇게 골드 인테리어가 살짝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려고 골드로 인테리어 했나봐요. 이렇게 수납장 같은 게 이렇게 기본 수납장이에요. 이렇게. 네. 이게 화장실 용품들은 다 대림 거, 그냥 기본적인, 굉장히 기본적인 욕조가 들어가 있고, 네, 넓이를 이 점 오에 이 점 일 미터예요. 그죠? 이 점 오에 이 점 일 미터면 그냥 기본적인 화장실 사이즈다. 일 층에 있는 화장실이니까 일 층에 벌써 화장실 두 개네. 그러고 보니까. 그죠? 자, 안방 넓이를 제가 재보겠습니다. 이렇게 삼 점 이에 삼 점 칠이래요. 삼 점 이에 삼 점 칠이면 뭐 그렇게 넓지도 좁지도 않은 공간이긴 한데, 잘 보시면은 저쪽 화장실 공간까지 쭉 있단 말이죠. 저 길게 또 있어요. 그렇게 잡아먹은 공간들이 좀 있어서 그런데 요 끝까지 한번 재볼까요? 끝까지 얼마인가? 혹시 모르니까. 뭐야? 자, 저 끝까지는 오 점 육 미터, 오 점 칠 미터 정도 되네요. 그죠? 긴 공간인데 화장실을 쪼개서 썼기 때문에 조금 좁아졌다. 안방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이 문을 열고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있어요. 어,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아, 오우, 야, 여기 왜 위에 에어컨 안 틀었니? 후끈후끈하다. 이렇게 통창이 이렇게 길게 하나가 나 있어요. 예, 누름, 누름. 여기 달걀같이 생긴 요 요상하게 생긴 요런 등이 있습니다. 아, 요 달걀 공룡알 두 개가 달려있대요. 요거는 올라오는 요런 거는 이제 이 원목 나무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 창을 열어, 요 문을 열어서 덥구나. 이 층 공간이죠. 이 층 딱 올라오자마자 있는 쪽이, 아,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복도 쪽, 복도가 이렇게 있고요. 베란다 쪽인 것 같아요. 베란다, 테라스. 자, 이렇게 열고 나가보면 음, 여기 뭐 이렇게 뭐 하나 쳐야 되겠네. 덥네. 그지? 파라솔 하나 딱 해놓고 여기서 이제 수다 떨고 차 마시고 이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넓이 슬쩍 한번 제가 재볼게요. 슬쩍.
보셨다시피 사 미터에 삼 점 칠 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 공간이에요. 덥네요. 빨리 들어가죠. 아우 더워. 자, 갑시다. 꼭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렇게 복도가 이렇게 쭉 있단 말이죠. 창들이 근데 여기 하나 둘 셋 넷 뭐 이렇게 창들이 이렇게 길게 길게 나 있어요. 이런 거는 빛이 이쪽이 남쪽이지 않습니까? 남쪽에서 빛이 잘 들어오겠죠. 이렇게 창을 여러 개 내서 채광을 좀 신경 썼다. 아, 이런 문이 있습니다. 이런. 그렇습니다. 여기로 들어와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서재처럼 쓰라 이런 공간인가 봐요. 어, 아, 방인데? 자, 이렇게 문이 이렇게 있지만 방이었습니다. 이 책상이 되게 예쁘네. 난 이 책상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요런, 난 그리고 장들을 이런 식으로 붙여놓는 이런 장들이 나는 좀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좀, 아, 장이 아니에요. 안 열려요. 자, 여기도 자, 안 열립니다. 그렇죠. 네. 예, 사장님 자리고요. 굉장히. 어, 여기, 예, 여기 저 애플 또 좋아하시는 분인가 봐요. 이렇게 앉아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책상으로 쓸 수 있게 이제 세팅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인테리어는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장이 있어요. 뒤에 장이 있습니다. 장이. 그죠? 방처럼 쓰라고 돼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창이 나 있죠. 턱이 높게 돼 있네. 자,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장이 있죠. 장이 일, 이, 이렇게 두 칸. 여기는 방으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어, 한번 더 거리를 한번 재볼게요. 넓이를. 자, 삼 점 오에 삼 점 칠, 삼 점 오에 삼 점 칠 정도 되는 공간이에요. 자, 옆방 가보시죠. 여기 구조가 이렇게, 그지? 이렇게 신기하게 이렇게 돼 있어. 방, 아, 방 가기 전에 이거, 어, 욕실 있네. 오, 야, 여기 봐라. 욕실. 어, 욕실 예쁘게 돼 있다. 일 층하고는 틀리게 일 층은 까만 약간 어두운 색 위주의 인테리어였다면 이쪽은 약간 밝은 인테리어. 이 마블링 들어간 이 하얀색 타일류로 되어 있어요. 골드. 골드 하면 항상 생각나는 게 있죠. 매뉴팩트. 샤워실인데, 아, 이렇게 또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런, 이런 건 좀 예쁜 것 같아. 그죠? 아, 이거 유리네요. 이거 틀면은 약간 위험할 것 같아서 안 틀겠습니다. 틀면 집에 못 갑니다. 샤워하고 가야 돼요. 화장실 넓이는 여기도 일 층하고 대동소이할 것 같다. 일 층보다 조금 더 넓으면 넓을 것 같다. 자, 이 점 오에 일 점 오 정도 되는 공간입니다. 이 점 오에 일 점 오니까 일 층에 있는 거랑 거의 비슷하죠, 그죠? 이렇게 길게 복도가 있습니다. 길게 복도가. 여기서 끝까지 한번 얼마나 되나 길이만 한번 재볼게요. 자, 여기 끝까지 오 점 팔 미터입니다. 오 점 팔 미터니까 복도가 굉장히 길이가 긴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죠? 화장실 여기 있고 바로 옆에 방이 붙어 있어요. 작은 방인데 작지가 않습니다. 안방처럼 쓸 수 있어요. 꽤 커요. 음. 어허, 오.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 참 재밌습니다. 방이 예쁘게 색깔도 그렇죠. 색깔도 여기 파스텔 톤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신기합니다. 굉장히 이런 거 딱 걸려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발레를 시키겠다. 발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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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이런 딸을 낳겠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큰 거울이 있으니까 뭐, 뭐 나쁘지 않네요, 저는. 이쪽엔 장이 이렇게, 와, 여기 저 딸 방인 것 같은데 여긴 무슨 장, 딸을 무슨 옷을 한 백 개 사주려고 그러나 봐. 천 개. 장롱이 엄청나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일 층하고 똑같은 네 칸이 들어가 있어요. 붙박이장이. 침대를 요렇게 요렇게 놨네요. 그죠? 이 자리에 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다른 자리 들어갈 데가 없어요. 왜냐면 붙박이가 여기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여기는 창이 참 좋아요. 이렇게 길게 넓게 돼 있으니까, 아, 요렇게. 그죠?
이렇게 나 이렇게 넓은 창을 좋아해요. 어, 딸이라는 가정하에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아, 입체카드, 입체, 입체북, 입체북? 야, 이거 좋은데? 어, 옛날 옛날에 이 방은 그러니까 안방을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린 이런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방이 그러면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두 개 이렇게 들어가겠네. 그죠? 자, 한번 방 넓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 점 칠에 삼 미터, 삼 점 일 미터네, 삼 미터 정도 되는 공간입니다. 이제 작은 방으로 쓰기에는 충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 오늘 온 집은 말이죠, 평택에 위치한 라온힐입니다. 일단은 약간 평택에 있다, 어, 수도권, 말하자면 서울 쪽으로 출퇴근하는 분들한테는 조금 거리상으로는 좀, 어, 조금 멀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이쪽 근처에 뭐 삼성이라든지 이쪽 그 산업단지 쪽, 어, 여기 사시면은 제가 볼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 그 반도체 그쪽 공장 있는 쪽으로 뭐 한 십오, 십 분 정도면 뭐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다. 차로 바로 앞에 아파트가 있고 하니까 기본적인 인프라는 다 깔려 있다.
보니까 이제 뭐 공사도 하고 있고, 예, 편의시설 이제 막 들어서는 것 같던데.
음. 음.
아, 근데 제가 이마트나 이런 걸 아직 못 봤어요.
아, 대형마트가, 요거는 대형마트는 이제 제가 볼 땐 그래도 차 타고 한 십 분 거리, 왜냐면 지제역까지 한 오 분이면 간다고 했으니까 오 분, 십 분이면.
대형마트를 아직 못 봤어요.
참 찾아봐봐.
검색을?
좀 찾아봐봐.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자, 검색하는 동안에 뭐 일단 집 구조 자체도 좀 약간 그 일반적인 집하고는 살짝 틀립니다. 찾았나요?
네, 이마트가 십 분 거리에 있네요.
아, 이마트가 딱 십 분 거리에 있답니다.
네.
인프라는 제가 볼 땐 충분히 안으로 확 들어가서 있는 동네가 아니라 그냥 바로 이제 이제 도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집이 괜찮았었던 거, 저는 일 층에 방이 있어요. 예, 넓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바닥이 백이십 평이라지 않습니까? 여기 일 층에 화장실 두 개가 있었고 이 층에 또 화장실 하나 있고, 그리고 일 층에 방 하나, 이 층에 방 두 개, 방 삼, 화장실 삼.
저는, 예, 저는 솔직히 타운하우스 많이 안 가봤어요. 많이 안 가봤는데 일 층에 일 층에 방이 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어, 근데 그게 없다면, 많이 없다면서요.
음, 어, 어, 없는데.
그럼 굉장히 필요한 공간이라는 거. 일 층에 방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네, 굉장히 딱 들어자.
음, 음,
솔직히 저는 가-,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바로 앞에 화장실 있는 게 <laughs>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음. <laughs> 아, 예, 저기 대장, 어, 어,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어서.
아, 아, 네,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네. 어쨌든 뭐 여기는 깔끔한 느낌의 이런 뭐 인테리어였다. 예, 그 가격은 뭐 평택이라서 사실 잘 모르겠어요. 나 평택 시세를 모르니까. 뭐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평택 쪽 시세를 제가 모르니까 적당하다 뭐 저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 뭐 이 정도 도심 인프라 있는데 그냥 오억이면 그냥 뭐 저는 뭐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듭니다. 제가 봤을 때 단점은 이런 넓이에 비해서 구조가 약간 좁은 느낌이라 이런 게 조금 아쉽다. 여러분, 내 집 마련은
돈 모으세요?
돈 내 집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돈 내 이렇게 해야 되죠?
자, 내 집 마련은 곧내집에서.
돈 내집에서.
네, 그렇습니다. 곧내집.